이번 주 밀리사전의 주인공은 모모세 리오, 나이 23세, 키 168, 생일 11월 21일 전갈자리, 취미는 요가 운동이며 특기는 메이크업, 섹시가 곧 인기로 이어진다고 믿는 아이돌로 스스로 적극적으로 섹시를 밀어붙이지만 정도를 지나치다 못해 애처로워 보인다는 말을 들을 정도면 그다지 효과를 보진 않는 것 같아. 섹시 관련해서는 허당이지만 소탈하고 털털한 모습이 그녀만의 매력인데 같이 술 마시고 싶은 여사친 탑에 들 정도로 팬들에게 친근한 이미지인 것 같아. 하지만 그러면서도 솔로곡들은 대부분 짝사랑에 끙끙 앓는 노래가 주로, 아마도 연애 전문가인 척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지만 사실 쑥맥인 그녀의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닌가 싶어. 성인조 아이돌 중에서도 바바 코노미와 함께 굉장한 애주가로 뽑히는데, 코노미와 함께 집에서 1차, 2차, 3차를 넘어 4차를 시작하거나 프로듀서나 다른 아이돌들과 함께 술을 마시면서 고민을 들어주는 모습이 자주 보이고 있어. 애초에 캐스팅도 사장님과 술을 마시다 된 거니 말 다 했지? 이렇게 말하니 리오의 매력적인 무대가 궁금하지? 지금부터 모모세 리오의 보더라인이 시작합니다.
私の魅力を見せつけてくるわよ。
도입부가 춤이 마음에 드네. 확실히 이번에 리오 무대는 이런 순간 포착 앵글이 좋단 말이지.
Be my boy 永遠 虹のバ心ごと待ちを受け I miss you グラスの中溶けた氷が泣くわ It is love 右選んだ携帯の着信夏のも恋のステップけど
왜 대체 리오가 진짜 모태솔로일까?
あなた好 みのメイク も靴 も見て くれなきゃ意味なんてないじゃない。
진짜 이해가 안 가긴 해. 너무 일본 그런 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아니 이렇게 이쁜데 어떻게 솔로냐고.
涙の数だけ愛している。私の気持ちを全部既読して大人の服を着てることもなのよ。
이렇게 보니 다른 아이돌들이랑 비교해서 확실히 리오가 키가 크긴 하네요.
慣 れないお酒を口にしたらあなたの味がした。
아, 조명도 이쁘네.
Tell me tell me tell me why ラミラミラミ飛び越えてボーダーライン。
갑작스러운 보더라인.
涙の数だけ愛している。
ならないお酒を口にしたらあなたの味
당신의 맛이래요. 너무 야해. <laughs> 에?
いフレーバー。
네, 모모세 리오의 보더라인이었습니다.
どうすりゃいいの。
자, 그럼 지금까지 성인 아이돌 모모세 리오에 대해 알아봤어. 다음에는 어떤 아이돌이 나올까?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君が好きだよ。どうにもこうにも抑えきれない。押してもダメ、引いてもダメ、甘えても。